아, 불안, 이렇게 부정적인 얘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좀 긍정적인 감정도 하나 얘기해보죠. 사랑 어떻습니까? 사랑.
아, 사랑. 네.
네.
사랑?
작가님 여기 사랑이라는 감정 되게 역설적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건 연인 간의 사랑을 얘기를 한 겁니다.
네.
우리가 한번 사랑에 푹 빠지면 아롱삼삼 막 그 파트너만 떠오르고 머릿속에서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네. 음. 네. 그렇죠.
생각하지 않으려고 해도 하루 종일 머릿속에 떠오르고 일상을 제대로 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들고 막 푹 짝사랑에 빠진 상태죠.
네.
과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왜냐하면 대부분 사람 다 거기서 거기거든요.
음.
어떤 사람한테 푹 사랑에 빠지는 건 그렇게 합리적인 판단은 아닙니다. 저 사람 말고도 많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친구 다 알죠.
옆에 있는 친구들은 다 알아요. 네. <laughs> 네.
조언해줍니다. 예, 아, 뭐, 왜 그러니 너는 도대체 이러면서.
야, 세상에 뭐 저기가 저기밖에 없냐 뭐 이러면서 <laughs> 어, 잊어버려 뭐 이러면서 되게 이성적으로.
<laughs> 네, 네. 근데 안 돼요. 그게 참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제 노래와 음악과 뭐 소설과 이런 것들이 다 그런 주제들을 다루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진화적으로 봤을 때는 어, 추가적인 그 배우자 탐색을 차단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예. 한 사람한테 깊은 사랑에 빠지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 더 나은 배우자를 찾느라고 시간을 좀 많이 쓸 거예요.
음.
타임 호라이즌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인간의 시간은 제한돼 있거든요.
네.
제한된 시간 내에 우리는 배우자도 찾고 뭐 사랑도 하고 결혼도 하고 아기도 낳아야 됩니다.
네.
그러지 않았던 조상들은, 계속 배우자만 찾았던 조상들은 아마 자식을 남기지 못했을 겁니다.
음.
네.
이게 전설 같은 얘기인데요. 이제 칸트가 사랑하는 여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예. 오.
예, 이게 뭐 그 진실인지 아닌지는 약간 좀 논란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당시만 해도 이제 남성이 여성한테 프로포즈를 하는 게 일반적이었는데 칸트가 이제 워낙 좀 내성적이고 하니 그 여성분이 칸트한테 프로포즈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칸트가 어, 그럼 고민을 좀 해보겠다. 그리고 이 여성과 결혼을 해야 되는 이유와 안 해야 되는 이유들을 이제 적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쭉 목록을 만들었는데 만들으니까 두 개인가가 많았대요. 결혼을 해야 되는 이유가.
아.
그래서 찾아갔답니다. 결혼을 합시다.
네.
칠 년이 지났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이미 그 여성은 다른 남성과 결혼해서 자식을 낳고 잘 살고 있었다고 하죠.
아.
모르겠어요. 이게 진짜인지 모르겠지만 이게 너무 고민하면 사실 합리적인 판단을 할 수는 있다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버립니다.
네.
늦어요. 예, 차라리 그런 것보다는 푹 사랑에, 비합리적인 사랑에 푹 빠지는 게 어떻게 보면은 진화적으로는 현명한 선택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비합리적인 사랑에 빠진다는 것도 이게 쉬운 일이 아니고, 그러니까 자주 오- 오는 일이 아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음.
네.
그거를 진짜 옛, 아, 이십 대 때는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은데, 삼십 대가 넘어가고 나서부터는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는 그것 자체가 쉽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는 거를 느끼게 되더라고요.
너무 이렇게 재다 보면요. 저절로 나이 들어가지고 저절로 칸트 돼요.
어, 장칸트 그, 응?
거의 뭐 지금 이렇게 뭐 지적 수준 이런 거 말고 감정 상태는 거의 칸트와 비슷한,
어.
네.
누가 덤벼들어도 <laughs> 좋은 거 안 좋은 걸 따져볼 수 있는 그런 합리적, 이렇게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후손을 남길 수가 없기 때문에 얘를
합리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비합리적인 게 되는 거죠. 예.
그렇죠. 큰
어,
네,
틀에서 보면은
그러네,
네, 그렇죠.
네.
그러네.
예.
또 하나 되게 관심 있게 읽었던 것이 여기, 이 책에서는 특히 중년의 사랑에 대해서
네네. 음, 네네.
네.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십 대 때 이 책을 읽었으면 이 챕터 그냥 넘어갔겠지. 근데 지금 제 중년의 나이지 않습니까?
아, 점점 칸트가 되어가고 계세요?
아유, 정말 반칸트야 지금. <laughs> 세미칸트, 세미칸트.
세미칸트. 어.
그래가지고 어, 맞아, 맞아. 중년의 사랑. 음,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서 엄청 집중해서 읽었던 기억이 나는데 파트너와의 관계가 오래 지속되면 별수 없이 찾아오는 권태감이라는 것이 있고, 근데 어, 아니다.
네네.
중년도 사랑을 할 수 있다라고 이 책은 얘기하고 노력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계세요.
네네. 네네.
네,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사실 그 이 얘기는 그 중년에 이제 사랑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쓴 얘기기는 해요. 그
네.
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생애사 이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반은 사랑에 잘 빠집니다. 생물학적으로는 그 나이가 결혼하기, 즉 혼인을 맺어서 자식을 낳기가 가장 최적인 연령이긴 하거든요.
음.
근데 현대사회는 그러지를 못해요. 그 나이에 고등학생인데 결혼하겠다 이런, 아, 이거는 좀 그 요즘 사회상에서는 적절하지는 않거든요.
음.
네.
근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십 대, 삼십 대 자신의 개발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 시기가 지나버려요.
네.
음.
칸트가 되는 거예요, 점점. 네, 예전처럼 푹 사랑에 빠지지도 못하고 누구와 깊은 이런 눈먼 사랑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자꾸
그러면서도 외로워지고. 네,
음.
외롭긴 하지만 네, 그게 안 돼요.
외롭긴 외롭고.
그래도 그게 잘 안 됩니다.
네, 안 돼요, 잘.
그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예, 삼십 대, 사십 대가 넘었는데도 보는 사람마다 눈먼 사랑에 빠진다면 그것도 이상한 일이죠.
네.
하지만 현대사회에서는 또 어쩔 수 없이 중년에 사랑을 하셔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방금 <laughs> 요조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 칸트처럼 돼서 이제 자꾸 외롭기만 하고 결정을 못 하시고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떨 때는 중년임에도 불구하고 과감하게 결정을 하시는 게 필요할 수도 있죠.
그 과감한 결정이라 함은?
사랑에 빠지는 겁니다. <laughs> 아, 물론 저는 좀 분명히 배우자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그러지 않아야 된다고 <laughs> 말씀드립니다.
네.
네.
사랑에 빠지라는 얘기에 너무 예피디님이 되게 비웃으신 건가요?
네.
아.
아, 왜 사랑에 빠지면 좋죠.
여러분들도 다 좀 있으면 칸트 돼요. <laughs>
이미 된 것 같은데, 이미?
생애사 이론 관련해가지고 저는 너무 좋았던 부분이 여기서 그 나에게 고하는 작별 부분이었는데요.
네네. 아, 네네.
이거 읽으면서 정말 무릎도 치고 머리도 치고 그랬어요.
네.
이 책 읽기 전에도 막연히 느끼고 있었거든요.
네네.
현대사회가 굉장히 어떤 이십 대 청년에 영원히 머물러 있는 그런 걸 되게 숭상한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음.
네네.
어떤 뭐 미숙함과 열정과 패기, 뭐 어떤 뭐 마음으로 느껴라 이런 거를 하는데, 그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십 대에는 필요하지만 어떤 생애사 단계가 되면은 그 단계를 벗어나야 되는 거 아니냐, 요런 어, 맞는 것 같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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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십 대 때는 사실 그런 강연이나 책 같은 거 없어도 알아서 열심히 삽니다.
네.
네, 그 나이 때는 그렇게 해야 되는 나이고요.
네.
좌충우돌 부딪히면서도 도전하는 나이입니다. 근데 나이가 들어서도 계속 그럴 수는 없거든요. 물론 그렇게 하는 게 사회를 뭐 더 활력 있게 만든다든지 뭐 이런 효-, 효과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시점이 되면 주변을 좀 돌아봐야 되는 때가 옵니다.
음.
근데 모르겠어요.
네.
그 현대사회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소홀히 하고 그걸 노화의 증거처럼 받아들이고 그래서 더 안 그러려고 하고요.
네.
막 자신을 계속 채찍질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나이 들어도.
음.
이렇게 미드 같은 거 볼 때 미드가 시리즈가 오래되면은 저기서 시작할 때 일 시즌에는 분명히 쟤네들이 삼십 대 초반이나 이십 대 후반이었는데 한 육 시즌, 칠 시즌 가면은 배우들도 사십 대고 캐릭터도 사십 대잖아요.
네. 음. 그렇죠. 네. <laughs> 네.
근데 계속 연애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미드 성격이 연애물이라 가지고 그런 거 볼 때 그렇게 막 뭐 멋있어 보인다거나 로맨틱해 보이지 않고 이제 아, 이제 좀 그만 좀 하.
<laughs> 맞습니다. <laughs>
<laughs> 너는 한 이 시즌쯤에 결혼을 해서 이 장르에서 퇴장하는 게 맞는 캐릭터 아닐까?
맞습니다.
언제 철들까?
네, 네.
뭐 이런 생각도 좀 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젊음의 가치가 좀 실제보다 너무 과대평가된 거는 분명히 있습니다. 물론 제가 좀 나이가 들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저도 젊음이 질투나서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네.
<laughs>
<laughs>
진짜 이십 대 때는 사랑이 전부인 것 같고,
음.
그렇죠. 네.
어, 그냥 사랑하는 사람 만나가지고 정말 불을 태우는 것이 어떤 살아있음의 어떤 목적처럼 여겨지고 이렇게까지 되는데 진짜 서른 살 넘어가고 또 다른 즐거움이라는 것도 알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일의 즐거움, 뭐 자아 성취의 즐거움,
음. 맞아요.
네.
네, 내 인생을 어, 내가 약간 설계해가는 그런 즐거움에 눈뜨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연애에 뭐 어떤 불타는 거 약간 이런 거에는 좀 이렇게 심드렁하게 되는 것 같은데 누군가는 이제 이 부분을 가지고 약간 늙었다.
음. 네.
빨리 사랑을 해야지.
음.
약간 이런 식으로 나무라는
음.
음.
경험을 저도 몇 번 받은 적이 있고, 근데 이제 나에게 고하는 작별이라는 챕터를 읽으면서 저도 아, 내가 이렇게 사는 거 괜찮은 거구나라는 어떤 안심을 얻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 감정 이렇게 다뤄봤고요.
네.
두 번째 키워드 이성으로 가볼게요. 어, 저 여기 되게 깜짝 놀란 게 있었는데 탐구심과 호기심이 많은 유전자 자체가 아시아인에게 부족하다?
아, 네. 아, 이제 이거는 참 오해 소지가 있는데요.
아, 저도 이거
이제 그렇게 얘기를 딱 하면, 어, 실제로 이제 새로운 것을 탐구하고 찾아가고도 이제 뭐 이러려고 하는 것도 어, 필요하죠.
네네네.
원시적 환경에서 자신이 살고 있는 곳의 자원이 점점점 시간이 지나면 체감하게 되거든요.
네.
먹을 게 없어지는 거예요.
네.
그러면 새로운 곳으로 가야 됩니다.
예.
하지만 새로운 곳에 뭐가 있을지는 알 수가 없어요. 예전에는 뭐 지도도 없고 이, 예, 구글도 없으니까 그냥 무작정 가는 거거든요.
그렇죠. 위험한 일이죠. 네.
저 산맥 넘어가면, 저 강 넘어가면 뭐가 있을까 봐야 됩니다.
예. 네.
위험을 무릅쓰는 그런 행동을 지배하는 이제 유전자가 있지 않을까라고 추정을 했는데 실제로 찾아보니까 있는 거예요. 그 유전자가 많으면 뭔가 새로운 것을 참고하고 찾고자 하는 노력을 많이 하게 되는데 좀 더 많아지게 되면 우리가 흔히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라고 하죠. 예, 예, 그것도 많아집니다.
네. 에이디에이치디.
그렇죠.
예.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양면성이 좀 있는 거예요. 근데 현대사회에서는 사실 에이디에이치디는 병으로 칩니다만 예, 과거에는 그러진 않았을 거예요.
네. 음.
지금 착한 아이들, 착한 학생들은 아침 여덟 시부터 수업을 시작해가지고 저녁에 야간 자율학습까지 가만히 앉아서 수업을 열심히 듣고 주변 관심도 없고 저녁이 되면 집에 가서 자고 와서 다시 공부하고 이걸 삼백육십오 일 중학교, 고등학교 육 년 동안 계속 할 수 있어요.
음.
우리는 착한 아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아이들은 원시 사회에서는 제대로 생존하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그랬겠죠.
주변 상황에 대해 관심도 가지고 친구랑 막 장난도 치고 뭐 밖에 나가서 뭐 새소리 들리면 따라가고 이런 행동을 보여야 됐을 거예요.
네.
지금은 이제 그런 행동들을 좀 부적절하게 좀 보는 경향이 있어서 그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동양 사회, 즉 아시아 사회에서 그것과 관련된 유전자의 전인 그 인구 집단 내 빈도가 좀 낮다는 얘기는 좀 있습니다.
음.
아마 아시아 사회는 다른 사회보다 조금은 더 새로운 것을 찾고 탐구하고 도전하고 이런 그 형질을 가진 사람들이 덜 적합했는지도 모르겠어요.
네.
오랜
음.
음, 음.
세월 동안.
혹시 아시아 사회는 옛날부터 이제 어떤 정착 농경 사회여서 이랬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과학적, 그게 뭐 팩트냐 팩트가 아니냐가 아니라 신경인류학이라는 학문이 어, 이렇게 횡으로 종으로 지금 아시아의 문화적인 역사 같은 것도 얘기를 하고 뭐 유전자를 가지고 조사하는 것도 과학적인 방법으로 조사를 하고 우리가 뭐 긴가 아닌가 싶은 것들을 이렇게 규명하기 위해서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도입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런 주장이 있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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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다른 얘기를 조금 해, 해봐도 될까요? 사회적 유동성이라고 하죠. 소셜 모빌리티라고 하는데 낮은 계층에 있는 사람들이 높은 계층으로 되고 높은 계층에 있는 사람이 또 밑으로 내려가기도 하는 이런 사회적 유동성이 제일 높은 나라가 미국이거든요.
그렇죠.
빈부격차가 심하기는 하지만 또 미국은 종적, 그러니까 수직적인 이동이 아주 활발하게 일어나는 나라입니다.
네. 백만장자의 할아버지는 굉장히 가난한 사람이었을 수 있는 그런 사회.
그러기도 하고 그리고 또 다음 세대에선 또 다시 또 가난해서 노숙자가 되기도 하는 그런
네. 네.
음.
사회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계속 끊임없이 시도하고 노력하고 이런 것들을 숭상하는 사회고 문화입니다.
네.
네.
역동적인.
네, 화성에도 가려고 하고 달에도 사람을 보내고 합니다.
네.
사실 한국에서 그랬으면 모르겠어요. 그 돈을 왜 거기다 쓰느냐 이런 얘기가 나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제 어떤 인류학자의 의견에 따르면 물론 지금 논란이 좀 있습니다만 미국을 처음 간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네. 음.
메이플라워를 타고 유럽에서 간 사람들은 정말 터무니없는 짓을 벌인 거거든요. 당시에는.
그렇죠. 네.
음.
생판 모르는 곳에 간 겁니다.
네.
그런 사람들이 수백 년 동안 계속 미국 사회에 모여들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사회의 그런 사회적 유동성이 높은 수준으로 유지되는 게 바로 거기서 시작된다고 하는 주장도 있습니다.
이민자의 나라라는 말이 그냥 단순한 수사학이 아니라 정말 그때 이민을 선택했던 사람들을 보면 안 선택했던 사람들하고는 뭔가 좀 성향이 달랐을 것이고 이런 것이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이민하고는 달라요. 백 년 전, 이백 년 전에 이민 결정한 사람들은 그냥 무작정 간 겁니다. 사실 죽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하고 간 거죠.
그렇죠. 가서 뭐 정착촌이 그냥 전멸하는 경우도 왕망 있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재밌습니다. 어, 굉장히 밀도 높게 한 시간이 간 것 같죠?
그러네요. 내일 이 시간에는 공감과 삶, 나머지 두 챕터에 대해서 또 깊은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내일 만나요. 책
이게 뭐라고?
정말 이게 뭐라고, 정말 이게 뭐라고, 정말 이게 뭐라고, 고고고고 이게 뭐라고.